하루한자. 오늘의 단어는 안심입니다. 안은 편안하다는 뜻, 집 아래 여자가 있어야 편안하다고 생각했죠. 심은 바로 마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안심은 마음이 편안하다는 의미. 그래서 누군가가 안심하세요라고 하면 이제 걱정 마세요라는 뜻이죠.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 꾹! 하루한자. 오늘은 회자입니다. 회는 생선이나 고기를 썰어서 먹는 회. 자는 불에 구운 고기를 뜻해요. 모양도 고기를 불에 굽는 모양이죠. 둘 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회자는 모두가 즐겨 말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회자된다 하면 사람들 입에 오르내린다라는 뜻입니다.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 꾹! 하루한자. 오늘은 왜곡입니다. 왜는 비뚤다, 삐뚤어지다는 뜻이에요. 바를정 위에 안일 불자가 올라가 있죠. 곡도 굽다, 구부러지다를 의미하죠. 둘 다 똑바르지 않고 비틀어졌다는 느낌. 그래서 왜곡은 사실이나 모양을 바르게 전하지 않고 비틀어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왜곡하다 하면 진실을 비틀어 다르게 전달한다는 뜻이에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 꾹! 하루한자. 오늘은 수작입니다. 수는 술잔을 주고받다. 작은 술을 따라주다는 뜻이에요. 둘 다 앞쪽에 술주자가 들어가 있죠. 둘 다 술자리에서 잔을 주고받는 모습이죠. 그래서 원래 수작은 말을 주고받다, 대화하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수작 부리지 마처럼 나쁜 속셈으로 말을 건다는 부정적인 의미로도 쓰이죠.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노점상입니다. 노점상은 이슬도, 가게점, 장사상, 말 그대로 이슬을 맞으며 장사하는 사람. 요즘 말로 하면 붕어빵, 떡볶이, 군밤 파는 거리의 맛집 사장님들. 근데 진짜 노점은요. 비와도 줄 서요. 미쉐린도 거리에서 우산 씁니다. 내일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놓치지 마세요. 하루한자. 오늘은 노숙자입니다. 노는 이슬도, 숙은 잘숙, 자는 사람 자. 즉, 노숙자는 이슬을 맞으며 자는 사람. 다시 말해 밖에서 잠을 자는 사람이란 뜻이죠. 요즘은 주거가 없어 거리에서 생활하는 분들을 가리켜 노숙자라고 부르는데요. 단어가 다소 무겁고 민감할 수 있으니 상황에 따라선 거리 생활인 같은 표현을 쓰기도 해요. 근데 캠핑 갔다가 텐트 안 챙기면요. 그날부턴 여러분도 이슬 맞는 노숙자 인증입니다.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 잊지 마세요. 하루한자. 오늘은 무진장입니다. 무는 없을 무, 진은 다할 진, 장은 감출장이에요. 장은 창고란 뜻도 있는데요. 즉 다함이 없는 저장소. 쉽게 말해 끝도 없이 많은 것, 무한 리필급, 양을 뜻하죠.
무진장 많다, 무진장 좋아해, 무진장 덥다. 그냥 뭐든 진짜 많거나 심할 때 쓰는 말입니다. 어감이 강렬해서 말끝에 붙이면 임팩트 무진장 세져요. 근데 밀린 할 일이 무진장이다? 그땐 그냥 눈 감고 자자. 내일도 무진장 밀릴 예정이니까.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 잊지 마세요. 하루한자. 오늘은 소정입니다. 소는 바소, 정은 정할정이에요. 그래서 소정은 정해진 바, 미리 정해놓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즉, 이미 약속된 범위 안에서만이라는 말이죠. 예를 들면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소정의 절차를 거칩니다. 쉽게 말해 정해진 만큼만 드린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소정의 상품이면요. 생각보다 크게 기대하면 안 됩니다. 마음의 소정도 필요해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무산입니다. 무는 안개 무, 산은 흩어질 산이에요. 즉, 안개처럼 흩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계획이나 약속이 싹 사라져버린 상황을 말하죠. 예를 들어 회의가 무산됐다, 계획이 무산됐다, 쉽게 말해 다 날아갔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데이트가 무산되면요. 그땐 내 주말도 안개처럼 사라집니다. 많이 흐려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파투입니다. 파는 깨뜨릴 파, 투는 싸울 투예요. 투자를 살펴보면 왕 두 명이 콩을 가지고 손으로 치고받고 싸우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원래 뜻은 싸움이 깨지다, 일이 틀어지다 이런 의미입니다. 즉, 잘 되던 거에 쾅 하고 금이 가버린 상태죠. 그래서 계약이 파투났다, 약속이 파투났다 이렇게 씁니다. 쉽게 말해 다 물 건너갔다는 얘기예요. 근데 소개팅이 파투나면요. 그땐 친구가 자자하게 소문냅니다. 조심하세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희한입니다. 희는 드물 희, 한은 드물한이에요. 그래서 희한은 드물고 귀하다, 즉 좀처럼 보기 힘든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뭔가 특이하거나 이상한 걸 보고 참 희한하네 라고 하죠. 그 사람 행동이 희한하다. 이거 진짜 희한한 일이네. 쉽게 말해 너무 드물어서 낯선 상태를 말해요. 근데 친구가 희한하게 시험을 잘 봤다면요. 그땐 선생님한테 일러주세요. 뭔가 수상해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섭렵입니다. 섭은 건널 섭, 렵은 사냥렵. 즉 여기저기 건너다니고 사냥하듯 다 겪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 분야를 섭렵하다, 책을 섭렵했다 이렇게 씁니다. 쉽게 말해 많이 보고 많이 경험한 거죠. 근데 유튜브 섭렵하다 보면요. 시간이 사냥당합니다. 조심하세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낭자입니다. 낭자는 일이 낭, 깔개 자를 써요.
원래 뜻은요, 이리가 깔고 앉았던 풀밭입니다. 이리에게 짓눌린 풀처럼 여기저기 어지럽게 흩어져 있는 걸 말해요. 그래서 피가 낭자하다, 쓰레기가 낭자하다 이런 식으로 씁니다. 쉽게 말해 난장판이죠. 근데 방이 낭자하면요? 그땐 엄마 등짝 스매시도 낭자합니다. 조심하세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자자입니다. 자자는 깔개 자를 두 번 썼어요. 원래는요, 무엇인가가 깔고 앉은 풀밭을 말합니다. 깔린 부분은 눌려서 엉망, 안 깔린 부분은 그대로. 그래서 뒤섞여 어지럽게 된 상태를 뜻해요. 그래서 소문이 자자하다, 여기저기 퍼졌다는 말이 된 겁니다. 그 가게 맛있다는 소문이 자자하다, 그 소문 이제 자자해, 이런 식으로 써요. 쉽게 말해 이미 끝까지 다 퍼졌단 얘기입니다. 근데 시험 망친 얘기가 자자하면요? 그땐 엄마 귀에도 자자하게 들어갑니다. 조심하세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물색입니다. 물은 물건 물, 색은 빛색이에요. 원래는 사물의 빛깔이란 뜻인데요. 물은 만물이지만 얼룩소를 뜻하기도 해요. 예전엔 소의 털 색깔을 보고 건강하고 좋은 소를 골랐죠. 그래서 물색은 기준에 맞는 사람이나 물건을 고르는 일을 말합니다. 참고로 찾을 색 아닙니다. 착각 금지. 그래서 인재를 물색하다, 장소를 물색 중이다 이렇게 씁니다. 쉽게 말해 고르고 고르는 거죠. 근데 너무 오래 물색하다 보면요, 시간만 물처럼 새버립니다. 조심하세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무작정입니다. 무는 없다, 작은 술부울작, 정은 정하다를 뜻해요. 술 마시는 양을 정하지 않으면 탈이 나겠죠. 그래서 무작정은 어떻게 하리라고 미리 정한 것이 없음이라는 의미가 돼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행동하는 걸 말하죠. 그래서 무작정 떠났다 하면 아무 준비 없이 그냥 갔다는 뜻이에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초창기입니다. 초는 풀을 뜻하는 초, 창은 시작하다의 창, 기는 시기라는 뜻이에요. 풀처럼 막 자라나는 처음 시기, 그래서 초창기는 어떤 일의 맨 처음 시기를 말해요. 그래서 초창기 멤버라고 하면 그 일의 시작 때부터 함께한 사람들을 뜻합니다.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추파입니다. 추는 가을, 파는 물결을 뜻해요. 가을에 잔잔하고 아름다운 물결을 이루는 말이죠.
여기서 의미가 확장돼 상대방의 관심을 끌려고 은근히 보내는 눈길을 가리키게 됐습니다. 그래서 추파를 던지다, 추파를 보내다처럼 써요. 하지만 추파를 잘못 보내면 철컹철컹합니다. 조심하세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좌우명입니다. 좌는 자리좌, 우는 오른쪽 우, 명은 새길명이에요. 그래서 좌우명은 자리 오른쪽에 새겨둔 글귀라는 뜻. 옛날에 항상 곁에 두고 마음에 새기던 말을 말하죠. 그래서 나의 좌우명은 성실입니다. 좌우명을 지키며 살고 있어요. 이렇게 써요. 근데 요즘은 좀 다릅니다. 요즘 좌우명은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될 대로 되라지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물색입니다. 물은 물건 물, 색은 빛색이에요. 원래는 사물의 빛깔이란 뜻인데요. 상대방 잔의 술을 참고하여 빈잔에 술이 넘치지 않도록 잘 살펴 술을 채워줘야겠죠. 그래서 참작은 여러 사정을 잘 보태서 따져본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정을 참작하다, 이 점을 참작해 주세요처럼 써요. 쉽게 말해 좀 봐달라는 거죠. 근데 맨날 참작해달라고 하면요. 그땐 참작하게 만들어드리면 됩니다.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총총입니다. 총은 성급하다, 바쁘다를 뜻해요. 그래서 총총은 몹시 바쁘고 급한 모양을 말합니다. 뭔가 허둥지둥 빠르게 움직일 때 쓰죠. 그래서 발걸음이 총총하다, 총총이 사라지다처럼 씁니다. 근데 너무 총총거리다 보면요. 체력 총총 납니다. 조심하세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착착입니다. 착은 붙다, 닿다를 뜻해요. 그래서 착착은 일이 차곡차곡 순조롭게 잘 풀린다는 뜻이에요. 뭔가 척척 진행될 때 쓰는 말이죠. 그래서 준비가 착착 진행된다, 일이 착착 풀린다고 표현합니다. 근데 인생이 너무 착착 풀리면요. 그건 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일어나세요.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하루한자, 오늘은 환심장입니다. 환은 바꾸다, 심은 마음, 장은 창자를 뜻해요. 그래서 환심장은 마음이나 행동이 비정상적으로 달라짐, 즉 생각이나 태도를 싹 바꾼다는 의미죠. 환심장은 줄여서 환장한다라고 해요. 아, 진짜 환장하겠네. 내일 또 다른 한자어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